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안녕하세요. 극성 카스토리스 맘 Sfree입니다. 제가 또 극성 카스토리스 맘으로서 어제 카스토리스 6돌을 해줬는데 또 영상을 막상 찍자 보니 딱히 할 컨텐츠가 스토리 미는 거 말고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카스토리스의 이번 혼돈 성능을 한번 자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스펙부터 보여드리자면 카스토리스는 56에 234, 당연히 정광을 끼고 있고요. 그 다음 행적은 저는 평타까지 일단 찍어줬고 유물 점수는 이제 한 35점 정도? 제가 여기다가 레진을 진짜 무지하게 박았는데 그 뒤에 4개 파츠 중에 종결이 안 뜨더라고요. 최고 점수가 아마 7점인 걸로 알고 있는데 모두 7점을 만드는 그날까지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혼돈 전반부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독수리까지 태어나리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너로 정했다!
한 모금 해.
이곳에서 시들리라. 원하는 걸 드리죠.
여기서 잠깐 인게임 스펙 보여드리자면 98.7에 이제 미미 응원 받아가지고 10% 받고 시인까지 받아서 전투 시에는 98.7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불가능은 없어!
이곳에서 시들리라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모두 세상이 낙엽됐군.
좀 아프네요.
한 모금 해.
넌 할 수 있어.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네, 이렇게 영라클이 됩니다. 바로 후반으로 가보도록 하죠.
별로 친절한 분은
전반은 헤르타로 했는데 헤르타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어가지고 일단 26라운드 한 4라운드를 쓰긴 했지만 그래도 영라클이 되긴 합니다. 그러면 이제 바로 후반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시간이
꽃으로 태어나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너로 정했다.
한 모금 해.
이곳에서 시들리라. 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 안 끝났어!
어? 불가능은 없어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좀 쉬어.
이곳에서 시들리라.
어? 서 있을 수 있겠어?
한 모금 해.
잘 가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어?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먼지로 돌아가라.
네, 뭐 이렇게 영라클이 아주 쉽게 되고요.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가시는 길에 이제 여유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좀 더 약간 컨텐츠 다운 컨텐츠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유바!